가요. 여기다 숨어요. 음부, 음란, 음녀, 섹스, 마약. 아, 마귀는 어디 있느냐? 저기 있는 게 아니라 일 들어옵니다. 이게 여기를 조심해야 돼. 주여, 죄가 들어오면 여기를 죽여. 뭐로? 금식으로 죽여. 금식으로 죽이고. 아멘.
아멘.
마귀는 어디야? 시기, 질투, 원망, 불평.
그러니까 더 나가면 안 된대요.
눈을.
이제 더 나가면 안 되니까. <laughs> 자, 이제 그 정도에서 노래로.
오르게
알았어요? 아니, <laughs> 그러니까 마귀의 본분 어디냐?
노래 한 곡 더.
생각이고 여기고 <laughs> 여기입니다. 거기. 그래서 여자가 이렇게 흔들어. 이게 뱀자요, 술자요, 코브라요, 꽃뱀이요.
춤추는 거. 예.
그래서 세상 사람은 막 흔들지만 우리는 절대 여기를 하체를 흔들으면 큰일 납니다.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하체를 움직이면 안 돼. 여기는 마귀들이 춤추는 것이요. 언제든지 온몸을 다해서 여호와를 아는 자 새 힘을 얻으리로다. 독수리같이 날개를 치며 높이 그 높이 푸른 천국 나르네.
날 높이 높이 뛰어가도 피곤치 않고 걸어가도. 야, 갑자기 하려니까 잊어버렸네.
저기가 제가 이제 우리 조폭 친구들이 조폭 보수가 3명이나 있어요. 근데 예배 드릴 때 항상 우리 강대상 올라가면 십자가에다가 예수님, 예수님 <laughs> 90도로 조폭 인사를 해야 돼. 왜? 예수님 우리의 보수고. <coughs> 오늘 해병대들이 다 왔는데 만났어요.
예.
정두영 장군님들 별자리 만났어요. 네, 그랬어요. 장군님들 다 와보세요. 해병대장이 누군지 아십니까? 근데 누구냐 그래요. 해병대장 이상훈 씨가 별 3개지만 진짜 대장이 누군지 감춰놨어요. 누구냐 누구냐 다 물어봐. 해병대들이. 그래서 여러분요, 해병대장은 누구냐? 바다 위에 걸어가신 우리 예수님만이 해병대장이다. 어? 해병대장이 예수님만이 해병대장.
아멘. <laughs> 맞아, 맞아.
예수님만 해병대장이 바다 위로 걸어가. 바다의 정복자 해병대. 어? 바다는 세상이야. 고해와 같은 거야. 이 세상을 정복자 예수 그리스도 따라가려면 여호수아 같이 온전. 여호수아는 예수, 예수님의 구원자, 구원자는 예수님, 부활의 주님, 부활의 주님, 성령의 주님. 이분을 따라가려면 정복자의 정복, 물질도 명예도 정복해야 돼. 하또 우리 부흥사들은 목사들은 하또 여자 약하니까 여자, 여자, 여자. 여자는
이러세요?
여자 좀 그만해.
여자를 그만 얘기하래 권사님이. 여자는 인류의
여자가 망쳐놓은 거 다 알아. 그러니까
아, 에덴 동산을 망친 거 다 알아요. 예. 지금도 여러분들이요 가정에서 이게 사람 인자예요. 사람 인자. 여자가 남자를 받쳐주겠어요. 예수님이 우리 인자예요. 예수님. 받치는 여자가 빼버리면 자빠지는 거야. 돕는 배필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로 도와? 주님이 도와야 되고 성령님이 도와야 되고 말씀이 도와야 되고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지금 촬영도 하지. 이게 돕는 거예요. 협력자, 유료자, 동역자. 아멘.
아멘.
지금요. 아니 지금 내가 돈 1,000억을 준다고 해도 방송을 해주겠습니까? 하나님이 공짜로 돈도 없으니까 그냥 성령으로.
아멘.
그러고 나중에 우리 이제 권사님은 백지수표를 받을 것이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받는단 말이에요.
아멘.
주님께. 아멘.
하늘의 상급으로 쌓이는 거죠.
하늘의 상급으로 막 쌓는 거예요. 허벌나게 허벌나게.
그럼요. 이 땅이니까 아우, 비교도 안 되죠.
이 땅은 잠깐이고. 그래서 예수님께 항상 감사 감사 예수. 세상 사람도 그러죠. 날 보러 와요. 널 봐서 뭐해. 지금은 예수님만 보는 시대예요. 사람 예수님만 바라보. <laughs> 그래도요, 사랑하신 여러분, 전 세계 여러분들이요, 절대로 함부로 이단이라고 하지 마시고 이단 대책위원회 연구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유튜브를 많이 보시고 함부로 이단 3단했다 천국 꼭 가야 됩니다. 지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므로 잘들 들으시고 찬송을 또 해야지. 무슨 찬송을 해야 되냐면 난 예수가 좋다 호호호 빠밤 빠밤 빰 난 예수님 좋다호
예수가 좋다.
빠바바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한다던
빠밤 빠밤 빰 무거운 짐진 자 다 주께로 오라. 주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분으로 인하여 참 평안을 얻은 자 나와 같이 고백할 거예요. 빠밤 빠밤 빰 난 예수님 너무 좋아. 아, 도대체 얼만큼 난다. 예수님 너무너무 좋아. 버림받을 정도로 좋아. 사랑한다던 베드로의 고백처럼 난 예수님 사랑합니다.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가 좋아한다오.
빠밤 빠밤 빰. 예수님 때문에요. 버림도 받아보고 아픔도 겪어보고 가족도 잃어보고 자녀도 다 버림받고 다 저는 겪어봤기 때문에 지금은요 예수님만 얼마 예수님 날 안 버리더라고.
맞아요.
넘어지고 자빠지고 쓰러지고 죄를 졌어도 주님은 돌아오라 참으시고 기회를 주고 기회를 주고 참으시고. 근데 언제까지 기회 줄지 모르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죄라는 죄는 절대 지면 안 되고 사나 죽으나 먹으나 숨 쉴 동안 찬양하고 아멘. 눈 뜨면 찬양하고 아멘.
아멘. 아멘.
입만 벌리면 감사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전도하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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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령 속에. 그러고 여러분들이 나처럼 주님이 77억 인구 중에 나 같은 사람 딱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 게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제가 옛날에 어렸을 때 조용기 목사님 기껏 멋있더라고. 믿습니까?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된 것 범사에 잘돼 할렐루야. 근데 부러웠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안산에 집회 와서 엘리베이터에 같이 탔는데 조용기 목사님한테 그래가 안 만나주니까 미리 때가 타고 있어서 <laughs>
예. 예. <laughs> 만나려고요? 야.
싹 오늘 올라가잖아요.
예. 예.
안산 성전에 타고 있었더니 딱 들어왔어.
예.
어차피 비서들이 비켜비켜 딱 들어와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예. 예.
딱 보니까 주님이 뭐라, 성령님 뭐라 하냐면, 야, 조용기 목사 부러지 말래. 조용기 목사님 조용기 목사 잘생겼고 너는 너대로 잘생겼으니까 <laughs> 내가 항상 핸드폰 뭐냐, 키가 1m 60 내가 5인가 6인가 돼. 키가 적어요.
예.
키가 적으니까. 그랬더니 야, 키 적은 사람이 옛날에 알렉산더 대왕도 키가 적고
아니, 조용기 목사님도 그렇게 큰 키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믿음의 키가 크게 되었더라고.
표준 키 같은데? 예, 맞아, 맞아. <laughs> 믿음이 크면은, 예.
77억 인구를 다 전도하고 중국 14개 영혼들 전도하고 이 유튜브가 지금 전 세계 나가니까 이북 김정일 씨도 이거 지금 보는 거야. 김정일. 그러니까 보시고 회개하고 지금 죽기 전에 빨리 대한민국가 십자가로 통일입니다. 이건 안 됩니다.
아멘.
돈으로도 안 돼요.
아멘.
뻥으로도 안 되니까 사기로도 안 되고 십자가로 되고 말씀으로 되고 성령으로 되고 예수님으로만 통일됩니다.
아멘.
그러고 우리는 주님 앞에 설날이 다가와요.
예수한국 복음통일 맨날 전광훈 목사님 강조하시잖아요.
예수한국 복음 통일. 지금 복음 통일이에요.
예.
예수님 복음 통일이고 인간들은 다 없어져요.
예.
그리고 절대로 장로교 목사님들 정신 바짝, 나도 고신 줄기에서 신앙생활한 뼈대가 잔뼈 구른 사람이에요.
아멘.
고신. 예?
예.
그러므로 뭐 교단도 없고 뭐 교계도 없고 직분도 없고 오늘 노방전도는 송세현 목사님 만났어요. 오래간만에. 예? 그분이 43년 노방전도고 저는 지금 42년째 들어갔는데, 그렇게 그게 좋은 게 아니라 어쨌든 지금은 우리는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자랑하고, 그러고 유튜브를 보라니까요. 그리고 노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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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예에서 목사님들 안 쓰지요. 노예 한,
네, 진행부에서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진행.
자, 오늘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 하루 동안에 정말 광화문 갔다 오실랴, 또 여기서 예배 드리실랴 아주 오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님 앞에 빨리 빨리 나갑시다.
너무나도 애쓰셨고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감사의 박수, 격려의 박수 칩시다. 네.
주님께만 영광. 사람은 박수 받으면 큰일 납니다.
오늘 하루도 애쓰셨습니다.
안 됩니다. 헤롯왕처럼 축 먹어 죽어요.
애쓰셨는데 내일 거룩한 또 주일입니다.
박수도 주님께만 영광이고 어디 영광을 박수를 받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내일 광화문에서 3, 4번 출구에서 또 그 교복 빌딩 앞에서 10시 반에 예배가 드려집니다.
주님한테 어떻게 만나려고 그럽니까? 안 돼요, 안 돼요. 박수는 예수님께만 돌려야 됩니다. 모든 영광은 예수님께지. 시달좀 들어봐. 방송, 예수님 방송만 전해야지.
그래서 오늘 예배를 위해서 또 말씀 증거하신 우리 정동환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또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말씀 가운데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또 마음의 준비, 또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어? 목사라면 나팔 불려면 예수님만 나팔 불어야지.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자랑해야지. 그 위에도 그 이하도 없어요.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예수님만. 무슨 어디 헤롯왕이 절대 박수 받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만세도 무슨 예수님 만세, 에?
그리고 또 텐트를 잘 치고 계시는데 간혹 가다가 처음 오신 분들도 있고 잘 못 치시는 분도 있는데 옆에서 좀 같이 협력해서 도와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만세, 하나님 만세, 성령님 만세, 주님께만 만세. 아, 나를 위해 정복하고 부활의 영을 넣어주신 예수님께만 만세 돌리고, 우리 주님을 기념하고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오는 그날까지 나를 기념하리라 예수님 말씀했기 때문에 예수님만 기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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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념하고, 박수는 예수님께만, 벌레만도 못하고 똥만도 못하고 온갖 더러운 죄는 다 진 우리들이 뭐 주님한테 할 말이다 명함을 내밀어요?
네, 그리고 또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오셔가지고 말씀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우리 스태프팀들이 부족한 점이 좀 많이 있지만 그래서 제가 간혹가다 질책을 합니다.
명함 내밀 수도 없어요. 그냥 나부터 엎어져서 우리 죄는 아직 체질 속에 루시퍼가 숨어있기 때문에 신경 속에 숨어있고 감정 속에 의지 속에 숨어있고 이거 아주 마귀 귀신이 온몸 전체가 다 숨어있는데 딸 맞춰서 복종시켜야 돼.
팀장 욕먹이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 다 또 목사님을 위한 길이고 나라를 위한 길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대접하라고 하는데 미비한 점이 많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또 광야교회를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종, 복종, 복종. 예수 여러분, 와이 파 팔르게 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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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와 파 파 파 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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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쳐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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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부셔. 마귀도 귀신도 사도 다 부셔. 눈이 어디가 다 다 어디 어디 물리고 싶어도 생각에 물리고,
우리 승리합시다.
생각 알았어. 내 생각에 물리고 귀에 물리고 입에 물리고 가슴에 물리고 다 물렸어요.
네, 그럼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도 주일도 승리합시다.
절대로 죄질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는 예수님만 사랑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귀신은요 생각으로 들으면 생각을 딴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 생각만 하고 자기 아내만 생각하고 자기 남편만 생각하고 딴 거 지방 거 생각, 지방 방송 생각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우리는 절대 우리 목사들은 성령을 받으면 성령 받은 자는 땅 끝까지 이르러 예수님만 증거하라고 써있어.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고, 권능이 뭐야?
아멘.
내가 죽는 게 권능이야. 내가 죽어도 겸손하게 겸손하게, 내가 죽는 게 권능이야.
아멘.
권능이 뭐 와타파라 케로스 하고 병고치 안집에 팍팍 일어나, 그 권능이 아니고 내가 죽어서 겸손하게 낮아져서 그분을 섬기고 저 배려하고 가이드 해주고 뭐가 필요한가, 나도 오늘도요 오는데 짜장면 먹고 싶어서 누가 그때 주님께서 그분을 통해 짜장면을 먹게 하시고 찐방 하라고 또 찐방비도 주시고 찜질방비도 주시고 그냥 이거 먹고 내일 잡채밥 먹을 것까지 다 지금 예약해놓고 와서 그러고 가셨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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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그런데 주님 때문에 자기가 에?
아멘.
저기 전도자를 밥 한 그릇 데리고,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고 나도 없지만 오늘 낮에 전도하신 전도자들 그냥 음료수라도 막 세 병씩 사주니까 주님이 그거 보시고 아멘.
아,
그게 주의 일은요 없어도 행복하고 있으면 좋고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절대 그냥 감사 감사하고 감사 감사하고 가정 준 거 감사하고 자식 준 거 감사하고 아들 딸 준 거 감사하고 그냥 집 준 거 감사하고 사는 거 감사하고 그냥 감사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감사 감사하고 나를 위해 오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웃을 위해서 사랑하고 용서하고 관용하고.
아멘.
그러므로 천국을 겨나가다 유튜브를 보세요. 천국 쭉 다 나와요. 천국을 겨나가다 유튜브를 보셔서 천국을 겨나가다 유튜브 치면 천국 지역에 쫙 나옵니다. 거긴 태초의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의 1장과 창세기 1장과 2장 사이는 셀 수 없는 시간들이요. 수억 천이든. 그러므로 1장과 2장 사이에서 수 시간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개의치 마시고 그러므로 천상의 세계에서 가브리엘, 미가엘, 루시엘이 루시퍼 이 세 천사가 있어요. 그것이 타락된 바람에 하여튼 시기질투, 하여튼 루시퍼는 시기질투가 많았고 자기만 사랑해달라고 그러고 하나님께 여호와께 예수님께 자기만 사랑해달라. 하여튼 나만 나만 하지 말고 지금 서로 배려하고 여러분들 이웃을 돌아보고 어려운 사람을 돌아보고.
아멘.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이 잠 못 자지 마시고 외롭지 마시고 찬송 들으면 찬송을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즐거운 일이 생깁니다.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송을 부르세요.